엄밀히 말하면 투자자들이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으니 이제 방어 자세를 취해야 할 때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우리는 그러한 현실을 존중해야 한다. 데이터를 어떻게 분할하든 시장은 단기적으로 상황을 극단적으로 과잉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백일선 돌파는 지난주에 걸쳐 포물선을 그리며 진행되었다. 시장은 삼 차적인 하락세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지표가 지나치게 많이 요구됨에 따라 단기적인 시정 조치가 예상됩니다. 과도하게 매매되고 있는 부문과 시장의 수는 이러한 확대를 확인시켜준다. 채권을 제외한 모든 부문과 시장은 극단적으로 과잉 공급되고 있다. 마지막으로 발생한 것은 사월 둘째 주였는데 사 퍼센트의 정정이 있기 전에 한 달간의 합병으로 해결되었다. 다음 좋은 진입 지점은 오월 중순에 왔다. 가격 수준은 상대적으로 변동이 없었고 위험 노출을 추가하기 위한 리스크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오십 일간의 이동 평균에서 더 극단적인 편차가 발생함에 따라 단기적으로 과다한 조건이 더욱 복잡해진다. 역사적으로 가격은 단기 이동 평균에서 오에서 칠 퍼센트의 최대 편차로 제한되어 있다. 방어 자세를 위한 경고 표지. 현재 주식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오십에서 삼십육 퍼센트 이상을 거래하고 있으며 이는 역사적으로 단기적인 시장 조정의 징후가 되었다. 현재 오십일선을 넘어선 주식의 수는 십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에 머물러 있었다. 곧 수정될 수정 신호에 대한 백분율의 저하 또는 음의 차이를 확인합니다. 대다수의 주식들이 오십일선과 이백일선의 평균 이상으로 이제 모든 단기적인 모멘텀 지표들은 말도 안 될 정도로 과도하게 사용되고 있다. 수직적인 빨간 선에서 볼 수 있듯이 모든 조치가 역사적으로 과도하게 요구되는 수준일 때는 수정이 빈번하다. 근본적으로 취약한 시장에서의 분노한 상승은 근본적인 규율을 가진 투자자들에 대한 고통스러운 반격이었다. 어제 데이비드 로젠버그가 지적한 대로 유동성에서 실제 구매자를 확인하는 것은 어렵지만 주식 매도는 없으며 그것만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게다가 삼월 최저치에서 총 육십오 퍼센트나 급등한 종목들이 단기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씨에프티씨 데이터에 따르면 씨엠이의 사 년간의 높은 순 투기적인 단기 포지션이 압박받고 있다.
현재 비상업적 투기자들은 에스앤피 오백에 대해 사상 최대 규모의 단기 매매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포지셔닝이 반드시 시장의 붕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은 역사적으로 단기적인 최고점과 약세 시장에 맞춰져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풋옵션을 매수함으로써 극도로 공격적이 되면서 그 비율은 역사적으로 높은 수준으로 다시 돌아왔다. 풋 커 비율이 높았던 마지막 때는 일월이었는데 그때는 믿음이 경제가 전 세계적으로 폭발하고 있었다. 그러한 극단은 역사적으로 오래 지속되지 않으며 보통 몇 주에서 몇 달 안에 해결된다. 방어 자세? 우리는 어제 시장을 상승했지만 상승 추세가 계속됨에 따라 우리는 더 많은 시장에서 그렇게 했다. 우리는 공익 설비, 부동산, 의료, 기술로 돌아가는 것을 보아야 한다. 이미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